네, 안녕하세요. 천이서입니다. 자, 오늘은 라메디텍 오랜만에 좀 분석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라메디텍 같은 경우는 제가 세 가지만 보라고 했었습니다. 뭐였죠? 첫 번째는 라메디텍과 관련된 이해관계자들, 그쵸? 이 이해관계자들의 exit를 중, 중요시해라, 그쵸? 주시해라 라고 했었고, 두 번째는 뭐죠? 확실한 추세 전환이 나올 때까지 기다려라. 요거는 제가 설명드렸죠. 이따 한 번 더 드릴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는 뭐죠? 이 종목은 신규 상장주이기 때문에 신규 상장주의 매매 기법으로 대응을 해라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나씩 얘기를 해보면, 자, 일단 추세 전환에 관련된 시도를 했던 부분 어디였죠? 여기였죠. 그쵸? 이 부분 여기도 아니라 여기에요. 그쵸? 이 부분 상승이었어. 하지만 뭐였죠? 전날보다 거래량이 죽은 상승이죠. 이건 뭐죠? 페이크죠. 그쵸? 그렇기 때문에 주가가 빠졌어. 여기는 뭐야? 진짜 상승이었어요. 그쵸? 이 전일보다 육십육만 주의 거래량에서 칠백팔십만 주로 거의 뭐 얼마예요? 천 퍼센트가 넘게 거래량이 들어왔고, 결과적으로 뭐예요? 이 전일의 시가 음봉을 뒤덮는 상승 장악형 캔들이 나왔어요. 그리고 단기 추세인 오일선까지, 오일선까지도 안착이 됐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구간에서 뭐야? 추세 전환을 시도를 했던 부분이에요. 그쵸? 하지만 제가 이때 말씀드렸던 게 뭐였죠? 결과적으로 종가 때까지 보라고 했어요. 종가 때. 그쵸? 종가 때까지 봤으면 뭐예요? 매수를 다음날 해야 되는 거죠. 그쵸? 근데 다음날 갑자기 또 힘없이 음봉이 뜨네. 그럼 뭐야? 결과적으로 음봉이 떴기 때문에 음봉이 뜨면서 결과적으로 어떻게 되죠? 주가? 음봉이 뜨면서 주가가 마이너스 오 점 구삼 퍼센트, 저가가 마이너스 오 퍼센트였는데 종가가 마이너스 오 퍼센트 마감이 됐어. 아래에서 방어세가 달려오는 아래 꼬리가 일도 없이 주가가 밀렸어. 그렇기 때문에 뭐야? 아, 이거 하루 더 봐야 된다. 그쵸? 그게 뭐야? 하루 더 보니까 바로 오일선 이탈. 그러니까 어떻게 되죠? 오, 단기 추세 오일선을 맞고 빠지고 맞고 빠지고 맞고 빠지고 맞고 빠지고 맞고 빠지고와 계속 반복이 됩니다. 그쵸? 그러다가 여기서 또 한번 어느 정도 추세 전환을 시도를 해요. 사실 추세 전환을 여기서 한번 시도했기 때문에 이러한 구간은 뭐죠? 하락에 관련된, 하락 추세에 관련된 한 번 더 브레이크가 걸리는 작업이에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이 처음에 추세 전환이 빨리 나오는 게 중요해요. 왜? 하락폭이 점점점 줄어들거든. 그쵸? 처음 때보다. 그래갖고 요때 마찬가지로 두 번째 어떻게 됐어요? 여기 이십구만 주 거래량, 여기 육십만 주. 그쵸? 대략적으로 딱 보더라도 뭐야? 최소 더블 이상 거래량이 나왔어요. 그쵸?
한마디로 뭐야? 매도세보다는 뭐죠? 매수세가 우위라는 거죠. 그쵸? 그리고 여기 오일선 만 육천팔백구십사 원이었는데 종가가 만 칠천사백 원, 오일선에 안착이 됐어요. 그쵸? 그러면 얘는 추세 전환이 총 몇 번 나온 거예요? 두 번 나온 거야. 두 번. 그쵸? 그래서 제가 여기 관련해서 이 라메디텍을 제가 이제 영상을 찍었을 때 이렇게 되는 거 보고 말씀드렸던 게, 이거 추세 전환에 관련된 부분이 세 번 나오면 그때는 그냥 진입한다라고 했어요. 그쵸? 이제 두 번이 나온 거야. 두 번. 그쵸? 이제는 뭐예요? 한 번만 더 나오면 됩니다. 그러면 뭐야? 그때가 저점이 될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이러한 부분들을 제가 신규 상장주 여러 개를 해드렸어요. 신규 상장주라서 그냥 무조건 다 이렇게 하는 게 아니에요. 종목이나 섹터, 그리고 그 주가를 핸들링하는 주포가 누가 들어와 있냐에 따라 달라. 그리고 제가 이 두산 로보틱스 같은 경우는 뭐라고 했었죠? 이거 계단식 하락 세 번 나올 때 매수 들어가라. 오일선 안착 필요 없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그쵸? 계단식 하락이 여기서 한 번, 계단식 하락이 여기서 두 번, 계단식 하락이 여기서 세 번. 그럼 뭐야? 그냥 이때 묻지마 매수 들어가는 거야. 그죠? 근데 결과적으로 뭐였죠? 주가가 물론 묻지마 매수 들어가고 다음날에 빠졌어요. 다음날에. 그쵸? 다음날에 마이너스 오 퍼센트, 마이너스 이 퍼센트. 그러니까 매수가 되고 나서 마이너스 칠 퍼센트가 하락이 나왔어. 욕 뒤지게 먹었습니다, 이때. 근데 결과적으로 뭐야? 금방 회복되고 주가 미친 듯이 가죠. 금방 회복이 될 때는 뭐야? 거의 상한가 갔어. 그러니까 뭐야? 잡을 수가 없어요. 주가 이렇게 급등되면은 꼭대기에서 절대 못 잡아, 개인들. 그쵸? 겁나기 때문에. 그렇게 뭐야? 결과적으로 몇 차점은 뭐야? 이때가 최적이었다는 거야. 이런 거는 뭐야? 잡을 수가 없었지. 왜? 의미 있는 구간이 아니거든. 더 빠질 것 같거든. 그죠? 이게 빼, 치워봐요. 여기까지 봐봐. 이거 빼고 이거까지 봐봐. 그럼 뭐야? 여기서 이 구간에서 더 빼질 것 같잖아. 근데 뭐야? 급등 나왔잖아. 그쵸? 두산 로보틱스를 제가 이렇게 대응을 했었고, 그리고 에이피알 같은 경우도 어떻게 대응을 했었습니까? 에이피알 같은 경우는 제가 아예 이십삼만 원까지 빠질 거다라고 얘기를 했었죠. 그렇기 때문에 그 전에 상승 반전 나오는 거 다 속임수다. 그쵸? 급등 나오자면 뭐야? 빠지지. 급등 나오자면 뭐야? 빠지지. 속임수였었지. 그럼 뭐야? 그 다음에 오일선 안착 들어갈 때 매수 들어가라. 지금 보니까 뭐야? 저점 매수였어요. 그쵸? 근데 우리가 매수를 잘하면 뭐해? 매도까지 잘해야 돼. 여기서 매수했다 하더라도 여기서 매도하면 뭐야? 의미가 없어요. 결과적으로 뭐야? 한 번, 두 번, 세 번. 계단식 상승 세 번 갈 때 매도 때려라. 정확하죠? 바로 빠지죠. 그쵸? 두산 로보틱스 같은 경우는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두산 로보틱스 같은 경우는 제가 이거 이 개월 보호예수차 그때가 고점이다. 그쵸? 여기 시월달 일 개월 보호예수 십일월, 이 개월 보호예수 십이월, 고점 언제? 십이월. 정확하죠. 자, 이러한 부분들이 제가 다 인증 영상이 있어요. 그쵸? 뭐 에이피알 같은 경우도 이제 예를 들어서 그대로 삼월 구일 날 나오죠. 뭐라고 얘기하죠? 들어보세요. 그때는 진짜로 대충 약 절반 정도까지는 빠져요. 절반 혹은 약간 그 위로 빠집니다. 어, 그러니까 사십육만 원이면은 대략적으로 이십삼만 원까지는 열어둬야 돼요. 열어둬야 돼. 그리고 중요한 게 뭐죠? 또 하나.
이 에이피알 같은 경우는 어쨌든 이게 뭐예요? 초록색깔 선이. 이게 단기 추세예요. 단기 추세. 어? 오일선. 그죠? 오일선을 계속 맞고 빠진다고요. 오일선을. 오일선을 계속 맞고 빠지고 있잖아. 그럼 뭐야, 적어도 이 오일선 위로는 이렇게 올라와야 돼요. 정확하죠. 인증 영상 유튜브 조작이 불가능합니다. 자, 마찬가지로 라메디텍 같은 경우도 제가 봤을 때 이제 한 번 남았어요. 한 번. 그쵸? 추세 전환에 관련된 시, 시도, 추세 전환에 관련된 신호, 요거 한 번만 더 나오면 이거 그때가 저점이 될 확률이 높아요. 그리고 이 저점에서는 이 라메디텍을 위해서 물린 사람들 추가 매수는 필수예요. 내가 이 꼭대기에서 물렸어. 이 구간에서 저점에서 때렸어. 평단가 뭐야? 반으로 줄어들죠. 그럼 뭐야? 이 구간 넘어가면서부터는 다 수익이야. 그쵸? 마찬가지로 뭐야? 종목이 없으면 신규 매수 노려보면 하겠죠. 이미 빠질 만큼 빠졌으니까. 그쵸? 그 추세 전환 신호가 한 번 더 뜨면 제가 저점이라고 말씀을 드렸고, 매수를 하는 것만큼 제가 방금 매도도, 매도까지가 돼야 이게 수익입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올라가는데 이 구간에서 매도했다. 이 수익률 날아가는 거죠. 그쵸? 이 구간이 여기까지 안 가고 여기까지만 고점을 찍고 빠졌어. 이 구간에서 매도를 못했다. 매수를 잘했어도 다시 손실 가는 거죠. 이 매수와 매도 이 두 가지가 다 중요해요. 그쵸? 그러한 부분들 제가 어느 정도 이 구간 왔을 때 우리가 장중에 문자 매수를 받아서 장중에 매수 매도를 해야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실시간 문자 발송을 드리고 있어요. 그쵸? 금전적인 요구 일도 없고요. 백 퍼센트 평생 무료로 하고 있습니다. 대신에 구독자분들은 어떻게 해야 되죠? 저한테 평생 구독과 좋아요, 애정의 댓글 작성 무료로 해주시면 돼요. 그쵸? 무료로 백 퍼센트 계속하는 거기 때문에 뭐야? 무료로 백 퍼센트 이런 서비스가 계속 나간다는 거야. 제 팬 만들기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공일공 삼이일이 오이사팔로 라메디라고 구독 인증 문자 보내주셔서 이러한 대응들 받으시고요. 제가 그리고 종목의 공시랑 이슈 브리핑, 제가 방금 이런 것들 얘기한 게 뭐예요? 이런 캔들 설명한 거. 매매 기법과 강의 브리핑이에요. 이런 부분들도 종목에 관련해서 문자 브리핑을 드려요. 심지어 공시나 이슈에 관련된 것도 말씀드리는데 라메디텍 공시 브리핑 제가 좀 이따 진행할 겁니다. 영상 계속 보세요. 그리고 시장 주도주 매매 이걸로 통해서 히든 종목 매집주랑 단타 제이의 월급 통장 만들기 프로젝트까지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쵸? 무료인데 안 받아갈 이유가 없잖아요. 공이공 삼이일 오이사팔로 라메디라고 이제 구독 인증 문자 주셔서 이러한 내용들 받으시고 제 채널 함께 성장하는데 같이 조금 도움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 영상에 대한 이 구독과 좋아요, 댓글을 계속 달아주면서. 자, 일단 라메디텍 같은 경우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되는 게, 봐봐요. 지금 이게 봉이 몇 개 나왔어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칠 개 나왔어. 그러면 좀 있으면 뭐가 생겨요?
이십일선이 생겨요. 이십일선. 그쵸? 봉이 이십 개 나오고 다음 날에 이십일선이 생겨요. 제가 가장 중요시하는 선이 뭐예요? 오일선과 이십일선입니다. 그쵸? 그렇기 때문에 이십일선이 나왔을 때 과연 이십일선을 저항 구간으로 맞고 떨어지는 흐름이 나올 거냐, 아니면 이십일선이 나왔을 때 아예 안착이 되는 흐름이 나올 거냐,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또. 그쵸? 이거 외에도 이제 봐야 될 게 많은데 그 부분은 제가 어느 정도 이제 그 신호가 떴을 때 일단은 이제 문자로 보내드리면서 지금 왜 신규 매수나 추가 매수를 해야 되는지 말 그대로 이제 종목에 관련된 이제 매매 기법에 관련된 브리핑을 드릴 거고, 자, 일단 이 기술적 분석은 어느 정도 말씀을 드린 것 같고 이제 조금 이제 공시에 관련된 부분을 얘기를 해봐야 되는데, 자, 일단 라메디텍 같은 경우는 여러분 지금 봐봐요. 어, 어디 갔어? 라메디텍. 얘가 이 벤처 금융 쪽이 지금 보면은 전부 다 exit 기간이 언제예요? 동일하죠. 그쵸? 일 개월, 이 개월. 그쵸? 뭐 얘는 일 개월, 나머지 또 뭐야? 일 개월, 이 개월, 일 개월, 이 개월, 일 개월, 이 개월이야. 그쵸? 한마디로 얘기는 뭐예요? 이 펀드 애들, 투자 조합 애들, 얘네들이 결국 누굽니까? 기관 애들이에요, 기관 애들. 그쵸? 다 증권사 출신이 대부분이고, 증권사를 뭐 이직을 해서 일로 가고 퇴사를 해서 일로 가고 이게 다예요. 그러면 뭐야? 끼리끼리 서로서로 다 한다는 거야. 그러니까 뭐야? 사실상 벤처금융 투자조합이나 펀드가 하나만 들어와도 되는데 벌써 몇 개가 들어왔잖아. 그러니까 얘네들이 담합이 안 될 것 같아요. 담합 무조건 합니다. 얘네들이 주가를 봐봐요. 이러한 물량들이 나오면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 당연히 주가가 박살이 나죠. 당연히 얘들 물량 나오면 하락 조정 나오잖아. 그거 뉴스에 뜰 거고. 그죠? 그 얘네는 이 물량들을 팔아야 되잖아요. 그쵸? 팔아야 되는데 이렇게 하락 추세로 가고 있을 때 이 물량들을 팔 수가 있을까요? 수익을 볼 수가 있을까요? 절대 못 보죠. 여러분이 만약에 물량을 갖다가 어? 이 물량을 제가 예를 들어서 여러분 물량이 이천만 주 가지고 있다고 쳐. 그쵸? 하락이 계속한다. 그럼 호가창에 거래량이 몇 주씩 떠요? 뭐 이십 주, 이백 주 막 이렇게 뜨지 않아? 이 매도가 가능해요? 이런 물량들 처분이? 불가능해. 왜? 아래에서 매수세가 들어오는 게 없기 때문에 매도가 불가능하다고. 내가 하나 매도하면 뭐야? 또 호가창이 비어. 그럼 뭐야? 계속 호가창을 뭐야? 아래로 미친 듯이 걸어야 되는 거야. 그럼 뭐야? 손해예요. 서로 다 못 팔아. 왜? 이 그룹에서 하나 던지면 벌써 이렇게 주가가 아작 나갔는데 나머지들은 어떻게 팔아? 그럼 뭐야, 얘네들 입장에서 주가를 띄워놓고 팝니다. 그쵸? 주가를 띄워 뭐예요? 아래에서 매수세가 계속 들어오죠. 그게 단타든 개미든 다른 기관이든. 그쵸? 그럼 뭐야? 이 아래에서 매수세가 계속 들어올 때 얘네들은 뭐야? 일부씩 던지는 거예요, 여기서. 그쵸? 차익 실현하는 거야. 그리고 그러한 부분들이 공시가 떴을 때 하락 조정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뭐예요? 이런 물량들이 나오면 하락 조정이 나오는 건 맞지만 그 전에 주가를 일단 띄워놓는다라는 거예요. 그쵸? 그리고 얘네가 일 개월이라고 되어 있는데 여러분 일 개월이라는 게 일 개월부터 팔 수 있다는 거지 일 개월, 일 개월 뒤에 무조건 파는 게 아니에요. 이 개월 뒤에 얘네들이 물량을 팔 수 있잖아요. 이거 이 개월 뒤에, 삼 개월 뒤에 팔아도 된다는 거예요. 그쵸? 근데 얘네가 최대 잡은 거 이 개월이기 때문에 뭐야? 얘네 기회비용이라는 게 있어요. 얘네들도 어느 정도 어떻게 해야 돼? 실적을 내야 된다는 거야. 그쵸? 이런 걸 함으로써 얘네는 이득을 보내야 되기 때문에 뭐야? 실적을 내야 된다고. 이런 거죠. 본인이 장사를 해. 그쵸? 야, 씨. 일 년 뒤에 무조건 이거 나 장사 대박 날 거야. 근데 당장 다음 달에 이 장사 월세도 내야 되고 재료비도 내야 되고, 그럼 뭐야? 어떻게든 뭐야? 일 년 뒤에 이득 볼 것도 있지만 아껴놓은 그런 것들 있지만 뭐야? 당장 다음 달에 수익을 내야 되는 거야. 똑같은 거예요. 똑같은 거. 그러니까 뭐야? 얘네 이 개월 안에 주가를 띄울 가능성이 저는 조금 높다고 봐요. 거기에 베팅을 하는 거야, 우리는. 그쵸? 하고 얘네 보면은 평단가가 이제 얼마씩입니까? 이 보면 한국투자 얘네 펀드 같은 경우는 사천구백구 원이에요. 그쵸? 그리고 뭐예요? 바이오 글로벌 펀드는 구천삼백삼십이 원이야. 그쵸? 그럼 만약에 우리 생각을 해봅시다. 얘네들이 만약에 아씨 할 줄 알았는데 사-, 시장 상황이 너무 안 좋아서 어? 얘네들이 못 팔았어. 그쵸? 주가를 띄워놓지 않고 그냥 최저가에 수익 거의 보지 않고 그냥 다 던져버렸어. 약수익 내고. 그러면 어떻게? 그럼 어떻게? 우리 어떻게 할 거야? 불안하시죠? 자, 보세요. 바디텍메드 얘 평단가 육십만 주 가지고 있는데 평단가 얼마예요 지금? 이만 사천오백오십 원이에요. 그쵸? 이 주가가 얘네 봐봐요. 이 주가가 지금 얼마예요? 이만 사천오백오십 원인데 현재가 얼마지? 만 칠천사백 원이야. 얘네는 뭐야? 개손실, 개손실. 그쵸? 근데 얘네들 언제부터 팔 수 있어요? 바디텍메드? 어, 이거 하스네. 잘못 봤네. 어, 라메디텍이, 어, 요거, 그쵸? 어, 제가 창을 켜놓는 게 많아서. 어, 바디텍메드 같은 경우는 상장일로부터 일 년 뒤에 팔 수 있어. 그러니까 얘네 입장은 뭐예요? 일 년 뒤에는 뭐야? 이거보다 최소 몇 배는 간다에 베팅을 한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뭐죠? 최소. 그럼 얘네가 봐봐요. 당장 주가를 급등시킨다고 쳐. 하락 조정된다고 쳐. 또 뭐야? 계속 이렇게. 후에는 뭐죠? 우상향 될 가능성이 높아요. 그죠? 얘 흐름을 봤을 때는 이 일 년이 바디텍메드뿐만 아니라 꽤 많죠. 여기 뭐 이제 우리 어, 사주 조합은 뭐 예탁일로부터 일 년이고, 여기 일 년 되는 애들이 여기 보시면 여기 뭐 보이죠? 시젠, 그쵸? 시젠도 들어와 있네. 어, 근데 시젠은 물량이 바디텍 메드보단 적네요. 그쵸? 그래갖고 이제 뭐 얘네들, 그리고 여기 최대 주주 애들은 아예 이 년, 삼 년 걸려 있고, 그쵸? 그래갖고 요 종목은 뭐다? 일단 일 년 뒤에는 간다. 그쵸? 근데 우리가 일 년 뒤까지 어떻게 기다려? 그 전에 급등할 종목들이 얼마나 많은데, 그런 종목 제가 히든 종목 매집주 드리는데 이거 받아서 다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수익 내야죠. 그쵸? 그러니까 뭐야? 일단은 얘가 뭐야? 이 일, 이 개월 뒤에 주가 이 투자 조합이나 펀드 애들 exit를 때리기 전에, 그쵸? 얘네가 머리 꼭대기에서 판다면 우리는 그냥 어깨에서 팔자는 거예요. 그쵸? 그렇게 팔아놓고, 그쵸? 다시 주가가 저점되고 바닥을 기고 어쩌고저쩌고 할 때, 근데 기간이 이제 한 상장된 지 얘가 한 구 개월 정도 지났어. 근데 주가가 바닥이네. 그럼 뭐야? 일 년 뒤에 바지택 매도 exit 할 거 있으니까 얘네가 또 주가 올릴 거 아니야. 그럼 뭐야? 이 구월에서 시월에 저점이면 또 이 종목 들어가는 겁니다. 그쵸? 그러한 내용들을 제가 계속 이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이제 이러한 내용들에 관련된 이제 매수나 매도에 관련된 가격 전략, 그쵸? 그리고 이제 종목이나 공시에 관련된 브리핑, 그리고 매매 기법에 관련된 브리핑까지도 제가 이제 백 퍼센트 문자 서비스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런 부분들 공일공 삼일육 오이사팔로 라메디라고 문자 보내서 이제 이러한 대응들 꼭 반드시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제가 이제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항상 히든 종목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올해 상반기에 히든 종목 나갔던 거 뭐였죠? 이 종목이었죠. 공격적인 매집 후에 박스권 내에서 이 하단 부분에서 세력 매집 표시가 정확히 두 번이 떠요. 그쵸? 두 번이 뜨고 그 다음에 미친 듯이 이제 급등을 할 거다라고 했던 종목인데, 이때 히든 종목을 제가 언제 드렸죠? 올해 삼월 달에 드렸습니다. 그쵸? 마찬가지예요. 이 히든 종목 결과적으로 주가 급등된 지금 종목명이 뭐죠? 대원전선이었습니다. 대원전선 마찬가지로 이거 스크롤을 이렇게 쭉 당겨 보면은 똑같죠? 공격적인 매집 후에 어떻죠? 여기 박스권 내에서 세력 매집봉 두 개, 천일 원 최저점 찍었죠. 그쵸? 자, 이러한 구간을 한번 표시를 해볼게요. 대략적으로 뭐 이러한 구간이죠. 그죠? 그러면 이게 지금 주가가 어떻게 되느냐? 보이시죠? 어, 이 초록 색깔 표시. 그때 히든 종목으로 제가 드렸던 매수가가 이 구간입니다. 결과적으로 어때요? 천삼백 원 하던 게 오천사백오십 원까지 거의 네 배가 급등이 됐어요. 그쵸? 자, 이러한 종목들을 제가 어떻게 보내드렸죠? 제가 문자로 보내드렸었습니다. 그쵸? 대원전선 삼월 십오일 날 여덟 시 오십오 분에 제가, 그쵸? 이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대원전선 천삼백육십오 원 이하로 매수해라. 장 시작하기 전에 보내드렸고, 마찬가지로 제가 스크롤을 올려볼게요. 이게 포토샵 이미지본이 아니라는 걸 위해서, 조작이 없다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스크롤을 올리고 내리고 하고 있습니다. 매도 같은 경우는 <clears throat> 오월 팔일 날 마찬가지로 아홉 시 시가대기 여덟 시 오십칠 분에 보내드렸어요. 보이시죠? 종목명 대원전선 시가의 전략 매도. 구독자분들 정확히 이때 문자 주셨던 분들이 이백팔십 명이었어요. 이 히든 종목을 받고 싶다고 했던 게. 그쵸? 이러한 히든 종목을 받고 싶다고 했던 게 결과적으로 제가 그러한 부분을 보내드렸을 때 아마 제가 이제 올해 거의 일월 달부터 이 히든 종목을 소개했는데, 제가 매수 추천이 나가기 전까지 삼월 달까지 이 히든 종목 받고 싶다고 문자 주셨던 분들이 정확히 이백팔십 명이었습니다. 결과적으로 어떻게 됐죠? 결과적으로는 거의 천삼백 원짜리가 거의 이렇게 얼마 거의 한 사천 원대까지 갔죠. 여기 오월 십삼일 매수가가 여기에요. 여기. 그쵸? 오월 십사, 삼월 십오일 매수가가 여기. 삼월 십오일 맞죠? 어, 보시면 여기 삼월 십오일. 그쵸? 그리고 여기 몇일? 오월 팔일. 그쵸? 삼월 십오일 날 매수하고 오월 팔일 날 매도했으니까 천삼백 원대가 결과적으로 사천오백 원까지 간 거예요. 거의 뭐 네 배 이상 급등을 했죠. 그쵸? 이러한 종목들 제가 마찬가지로 또 똑같이 히든 종목 문자를 드릴 거예요. 클릭 다 되죠. 그쵸? 자, 이 히든 종목, 다음 히든 종목 진행합니다. 이번에 히든 종목 똑같아요. 그쵸? 아까 대원 전선 때처럼 공격적인 매집 후에 이 박스권 하단에서, 그쵸? 세력 매집 표시 정확히 두 번이 떴습니다. 이 종목도 이천이십이 년도 십일월, 그쵸? 여기 보이시면 이십삼 년도 십일월, 현재 이십삼 년도 이게 오월 달까지의 차트예요. 그쵸? 마찬가지로 이 종목도 일 년 이상 매집된 종목입니다. 후에 대원 전선처럼 미친 듯이 날아갈 확률이 높아요. 섹터는 당연히 인공지능 에이아이입니다. 자, 이러한 히든 종목을 이번에 제이의 히든 종목 똑같이 받고 싶다. 그쵸? 마찬가지로 대원전선 제가 소개를 대원전선 히든 종목을 일월 달부터 삼월 달까지 계속 말씀드리고, 그쵸? 실제로 매수 나간 건 삼월 십오일이었어요. 이 두 달 동안 저한테 문자 주셨던 분들이 이백팔십 명이었습니다. 제이의 대원전선 또 똑같이 진행을 합니다. 제가 빠르면 <clears throat> 칠월에서 팔월 정도 매수 사인 나가겠죠. 이번 수익률 다섯 배 목표를 보고 있습니다. 이 종목 백 퍼센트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니까 구독 인증 문자를 해주시면 됩니다. 공일공 삼이일이 오이사팔로 히든 혹은 매집 혹은 숫자 이 번 문자를 보내주세요. 이러한 분들 구독 인증 문자, 구독 인증 문자 주신 분들은 제가 이전에 대원 전선 때처럼 똑같이 매수가 매도가 그대로 보내드려요. 이게 그때 일월 달부터 제가 삼월 달까지 소개했었던 대원전선 히든 종목이었습니다. 실제로 대원전선 급등 내역이에요. 지금 이 종목 제이 탄 시작되니까 놓치지 마시고 공일공 삼이일이 오이사팔로 히든 혹은 매집 숫자 이 번을 문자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제가 지금 이천이십삼 년도에 매집주 진행했던 또 종목들 보시면 유월 구일부터 시작해서 구월 십삼일까지 삼 개월 만에 목표 수익률 천 퍼센트 달성을 하고 종료가 됐어요. 그때 나갔던 대표적인 종목이 에스티엑스, 그때 나갔던 대표적인 종목이 또 동훈 아나텍이었습니다. 그쵸? 이러한 종목들 역시도 제가 똑같이 문자 사인을 드렸었고, 심지어 제가 이 텔레그램 방에서도 똑같이 브리핑을 드렸었습니다. 그쵸? 여기 보시면 에스티엑스가 제가 유월 십육일 날 매수가 나갔는데 유월 십오일부터 보시면 상세 브리핑을 드려요. 맞죠? 여기 보면은 쭉 브리핑이 긴데 유월 십오일 날 뉴스 링크 보내드리고 개장 체크 보내드리고 마찬가지로 쭉 내려서 에스티엑스 상세 브리핑 드리고 매수는 유월 십육일 날 오전 아홉 시 십삼 분에 바로 나가요. 이 에스티엑스 종목 결과적으로 어떻게 됐을까요?
쭉 당겨보면 유월 아까 십육일이었죠. 유월 십육일 날짜가 보시면 이 날짜입니다. 보이시죠? 이때 매수가 나가서 정확히 꼭대기에서 매도 사인이 나갔어요. 그쵸? 그 매도 역시도 정확하게 여기 아마 나올 겁니다. 보이시죠? 구월 십오일 에스티엑스 매도. 그쵸? 구월 십오일 날짜가 언제다? 정확히 이 날짜입니다. 그쵸? 마찬가지로 이렇게 에스티엑스 외에도 동운아나텍 역시도 똑같았어요. 이십사 년도 종목 나갔던 거 신성 에스티, 에이치엘비, 제주반도체, 대원전선, 자람테크놀로지, 웬만했던 핫한 종목들은 다 나갔습니다. 그쵸? 그리고 제가 단타 역시도 준비하고 있는데 이십삼 년도에 단타 칠월 이십일일 날 목표 수익률 오백 퍼센트 잡았는데 정확하게 시월 이십칠일까지 세 달 만에 오백 퍼센트 달성 완료가 됐습니다. 그 내역들이에요. 이십사 년도 똑같이 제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십삼 년도부터 진행했다는 거 증거가 되죠. 여기 똑같이 단타라고 제가 검색을 해보면 지금까지 추천 나갔던 단타를 다 뜨는데 여기 보이시죠? 이십사 년도 사월 십팔일, 사월 오일, 사월 사일 쭉 계속 내려보면 날짜 보이시죠? 삼 년도 시월 십칠일, 시월 십일, 구월 십칠일 말 그대로 조작이 아니라 실제라는 걸 보여드리는 거예요. 아무거나 하나 제가 툭 아무거나 클릭을 해볼게요. 예를 들어서 여기 딱 쭉쭉 눌러봤을 때 엘에스 네트웍스 제가 돌발적으로 클릭합니다. 이십삼 년도 시월 십육일, 그쵸? 이십삼 년도 시월 십육일 엘에스 네트웍스 정확히 십육 퍼센트 수익을 봤었네요. 그쵸? 눌러보면 마찬가지로 여기 장전에 여덟 시 오십이 분에 나가요. 장전에 나가면 시장가로 주문 나가면 어떻게 되죠? 아홉 시에 시가 체결이 됩니다. 그쵸? 그러면 똑같이 엘에스 네트웍스 실제로 주가가 급등했는지를 제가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엘에스 네트웍스가 정확히 언제라 그랬죠? 여기 보시면 날짜가 시월 십육일이었어요. 그쵸? 시월 십육일, 이십삼 년도 시월 십육일 거 캔들 한번 볼게요. 시월 십육일 날짜가 이 날짜입니다. 시가 오천사십 원 시작하죠. 그럼 시가가 어딘가요? 여덟 시 장, 아홉 시 장전에 나가니까 여기서 시가 체결되고 고점 매도가 되는 겁니다. 장 시작하기 전에 매수 사인 넣어서 시가 체결되고 급등할 때 매도가 때리는 방식입니다. 그쵸? 이런 식으로 진행이 돼요. 이십사 년도 또 예를 들어서 돌발적으로 제가 아무거나 눌러볼게요. 지금 눌러봤을 때 일월 십육일 제우스가 눈에 들어오네요. 그쵸? 마찬가지로 여기 제우스 일월 십육일 걸 볼게요. 제우스 일월 십육일, 이십사 년도 일월 십육일이면 날짜가 언젠가요? 이날이에요. 마찬가지죠. 시가 만 구천삼백 얼마죠? 육십 원. 그쵸? 시가 요런데 시작해서 고점 여기까지 찍혔어요.
고가 이날 올랐던 퍼센테이지가 무려 플러스 이십 퍼센트대였습니다. 그쵸? 말 그대로 제우스 역시도 제가 이거 눌러보면 똑같죠. 여덟 시 오십구 분에 나가서 아홉 시 육 분에 매도를 때립니다. 그쵸? 그리고 제가 뭐 최근에 나갔던 종목 우진엔텍, 우진엔텍 종목이 보이는데 이월 오일날 나갔죠. 이런 식으로 제가 쭉 나가요. 그쵸? 이런 당일 단타를 만약에 나는 당일 단타를 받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똑같아요. 어떻게? 위에 공일공 삼이일이 오이사팔로 단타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단타를 보내드려요. 만약에 단타와 매집주를 다 받고 싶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단타 히든 혹은 단타 매집 혹은 단타 이 번 보내주시면 됩니다. 이 부분들은 제가 백 퍼센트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무료로 진행을 해요. 대신에 구독 인증에 관련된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이러한 부분들을 이제 그냥 보내드리니까 어느 정도 정말 수익이 나는지 확인 한번 해보고 싶다라는 주심, 라는 분들은 문자를 주시고 정말 수익이 나고 도움이 된다. 그러면 제가 영상 올라올 때마다 같이 계속 시청을 해주시고 좋은 댓글 달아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